Welcome to 개판 오 분 전. 진짜로 이 지점을 backdoor로 삼죠.
깨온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그리고 우리 팀은 다 죽었네요. 정말 안타깝게. 자, 여기 와서
He vuelto.
이봐 친구, 옆에 조심해! 슉!
이따 봐. 핵 시작.
갑시다. 다시 한번 여기에 backdoor를 만들고,
곧 올게.
자, 친구 안녕!
아까부터 있었는데.
자, 여기서 암살자처럼 행동합니다.
다시 가볼까?
자, 이 친구는 방벽이 없어요. 그럼 뭡니까? 최고지!
거점을 점령 중이야. 합류할 사람?
좋았어. 보내버릴 수 있게 되고 아주 자연스럽게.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누가 좀 봐줄래?
자, 이걸 힐해주면 우리 팀이 좀 고마워할 거예요. 자, 순간이동기 있죠?
아,
순간이동기 있겠지. 좋았어. 물론 궁을 안 쓴 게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자, 어, 백 퍼센트 플랜. 오케이. 자, 이번에 시메트라 공 시메트라 많이 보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게 가능하다면. 하지만 보시다시피 잘 안 먹힙니다. 이런! 뚜뚜뚜 아, 버스 방금 놓친 것 같은, 횡단보도에서 신호등 놓친 것 같은 그런 느낌. 뿌삐 뿌삐 뿌 뿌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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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비비웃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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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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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뭐야 이건, 뭐야 이건. 감히 바스티온 앞에서 윈스턴을 꺼내드는 패기는 무엇이더냐? 유직력기와 그래 어쩌라고. 비벼 비벼 비벼. 넌 강해졌다! 아니 넌 약해졌다! 넌 죽었다! 넌 사망이다. 내가 이 한 번을 노리기 위해 지금까지 솜브라를 했지.
점수 삼 대 영.
바스티온이 처음 세상으로 나왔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지 알 것 같아. 자, 여기 지점하고 저기 지점이라는 엘리베이터 지점이라는 선택이 있는데, 저는 엘리베이터 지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상대가 에임 맞추기가 좀 어렵거든요. 거기서. 이봐 파라! 죽어! 어우, 장전. 특히 저 파라가 제 위치를 한번 반 이상 아마 이쪽으로만 미사일을 쏘지 않을까라는 깊은 생각에 한번 빠져봅시다. 왼쪽에서 날아올 수도 있어요. 오른쪽에서 올 수도 있고. 그래, 네가 그렇지! 그래, 안 하면 이상하지. 근데 진짜 궁금한 건데 바스티온은 어떻게 락댐을 안 받는 거지? 아, 네. 빨리 하자.
파라, 한조, 위도우메이커 나오면 정말 바스티온 하기 싫어요. 진짜로. 진짜로 싫어요. 근데 아, 격추시키러 갑니다. 땀땀땀땀땀 땀땀땀. 어차피 뚫렸네. 바스티온 해야지. 자, 확실하게 중요한 거는 여러분은 못하는 캐릭터를 아니지, 좋은 캐릭터를 써서 이기는 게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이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바스티온을 하죠. 저 메르시가 시체가 돼서 온다. 한 표. 네, 저럴 줄 알았죠? 어씨, 이러면 안 되지. 자자자! 자, 자! 아, 아저씨! 고마, 뭐야 이건? 옴니게! 야, 이나카. 지금까지 세월이 있잖니. 안녕? 끝난 거 다 알아 임마. 겐지 내가 상대해본 게 몇 년인 줄 알아? 어, 니 그냥 나는 열심히 에임 맞춰서 쏘는데 너는 그저 간단하게 E만 키고 있으면 될 뿐이었어. 그치? 자, 백도 하러 놈 놈이 있을 것인가? 아, 정말 재미있었나요? 좋아. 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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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이건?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이고 위험해. 해야지. 오, 쉣, 이게 아닌데. 삐! 삐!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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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어. 올라가. 바스티온 궁타임 좀 늘려주세요. <laughs> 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자르고 솔저 어저. 큰일났습니다. 이래서 점령전에서 바스티온이 안 된다는 겁니다. 저거 뭐 어떻게 저거 들어가면 죽고.
뭐야, 메르시 조심해.
아, 나쁘지 않습니다. 기합이 들어갔다는 건 우리 쪽도 열심히 할 수 있다는 뜻이야. 쉽게 말해서 게임은 재밌게 즐겨줍니다.
조심해, 조심해. 막아줘, 막아줘.
망치 나가신다! 넌 죽었다! 망치 나가신다!
아, 망했다.
요, 내 유언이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갑시다! 제가 갑시다!
아, 버텨봐요, 버텨봐요.
이거 모든 걸 끝내버립시다.
루슈 잘리면 안 되는데.
보내버려 왔다! 아이고, 됐다!
겐지, 겐지 궁 몇이에요, 겐지?
엠페럴!
나이스, 아, 잘 막았다.
바스티온! 너네 그 방벽은 의미가 없다.
폴짝. 제발 한 번에 노린다. 한 번. 가자.
나는 너보다 다섯 수는 앞서 있다. 이 몽에서 청아.
쉣! 그냥 싸그리 죽어버려! 싸그리 다 없어져! 올라오는 놈 다 부숴버릴 거야. 다 조져버릴 거야. 차단 풀고 다 조져. 그러나 이 영상이 하이라이트에 올라오는 일 따위는 없었다. 왜냐면 급작스럽게 나간 인터넷은 대자피자에게 배치 한 판의 승리를 안겨주지 못하였고, 대자피자는 그날 멘탈이 나가서 키보드 한 대를 국수랑 밥도둑으로 말아먹었다고 한다. 등자신경 닌 뒤졌다. 좋아, 여기 이 포탑을 파괴하려 오는 예쁜 친구는 내 바스티온한테 갈리게 될 거야. 좋아, 여기 토르비언도 있어. 에임 핵이야, 참고로 얘는. 좋아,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온 걸 환영한다, 지옥의 말이야. 음, 내, 내 얘기였군. 지옥이 직접 찾아오기도 하네. 요즘 정말 좋은 세상이네. <laughs> 요즘은 정말 좋은 세상이에요. 어, 막 지옥이 막 셀프로 걸어서 와. 쫄래 쫄래 쫄래. 좋아, 됐어. 순간. 오, 잠시만. 자, 여기서 어떻게 저기 잡아야 되나. 토르비언을 지킵시다. 일단 그거 위주로 생각을 하자. 하하, 이 맵이 그렇게 수비에 특화된 지역도 아니라서. 자, 상대가 뿜! 뿜! 오, 잠시만. 잠시만. 그냥 있어. 얌전히 있으면 아프지 않을 거야. 쉣.
살 것 같아.
자, 나이스! 좋아. 자, 저기 화물이 나올 때까지는 약간의 시간이 걸 필요합니다. 제가 저기서 디바이 어그로를 끄는 동안 이 상황을 했죠. 자, 여기서 왕의 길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저 공스티온이 활성화가 됩니다. 자, 공스티온에 탑승합시다. 갑시다. 화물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게 최대 장점입니다. 여기서 갈아탈 수 있는 게 솜브라의 이죠. 갑시다. 좋아, 친구. 아니, 막지 말고. 내 앞을 막지 마. 안 보이거든, 나? 내 지금 뭘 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맥크리야! 어, 그래. 고마워. 정의가 빗발치니? 자, 어디서 빗발치나 좀 볼까?
삐삐 뿌삐뿌. 자, 됐고 외통수다. 자, 친구 얼굴 좀 내밀어 보시지. 아, 궁극기 게이지가 생각보다 많이 안 찼네요. 제가 못해서 그렇죠. 이번 판은 바스티온이 잘 되는 판이 아니네요. 절대 잘 되는 판이 아니에요. 그리고 상대는 파라까지 있네? 어! 장전이라니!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뒤로 뺍시다. 여러분은 뒤로 빼는 미덕을 할 줄 알아, 알 줄 알아야 돼요. 어, 좋아, 괜찮아? 아! 으! 아! 윽! 악! 윽! 아, 됐어. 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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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좋아. 괜찮아. 됐어. 보내버렸군. 자, 여기를 확보합시다. 이 지점이 좀 중요해요. 많이 여러가지로. 그러니까 친구 이쪽으로 나올 생각하지도 마. 우리 팀은 이걸 밀어야 되는데 나만 밀고 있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라. 좋아, 좋아. 결코 이게 좋은 건 아니지만, 아! 됐어, 됐어. 가까이 오면 날려버리겠다! 날련다. 난 경고했다. 난 경고했어. 날려버린다고. 안돼! 로드호그! 좋아, 좋아, 좋아. 밀어버려! <laughs> 어우. 아, 나 지금 박수 치다가 책상에 있는 거 무릎에 떨어졌어. 아.
안녕하십니까?
음, 경, 경치가 어떠니 바스티온? 쓸어버리자! 일단 날려버리자고요. 저 방패부터 일단. 결코 좋진 않군요. 좋아, 일단 아나를 부숴버렸다는 거군요. 저 친구들이. 내가 도와줄게! 내려! 좋아. 디바로 파괴. 그다음에 여기서 난리 좀 한 번만 더 치자. 너무 서둘렀나? 좋아, 친구들 안에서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 어쩌다 보니까. 좋아, 그 방벽 부숴드리지! 좋아, 거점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 아무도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없니? 보내버려, 보내버려.
끝났니? 됐어. 자, 생각해줍시다. 원, 투를 센 다음에 조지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효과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그것 또한 생성이겠죠? 그리고 저놈은 이제 나, 저 포탑을 부수러 드는 즉시 제가 날려버릴 겁니다. 자, 무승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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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승부. 어? 내가 이길 때 하면 짜증나지만 내가 질 때 하면은 기쁨 쾌감이 있는 게 없어. 저거 먹고 싶은데 주면 안 되니? 택배 안 되니? 어, 여기 에, 택배 안 돼? 저거 먹고 싶은데 진짜로. 저 방어막 탐나는데? 많이 탐나는데? 자, 날아와라 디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프리마씨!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어. 궁 쓰고 싶었는데. 디바 상향, 솔저 상향. 음, 망했군.